갑자기 화나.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엄마 여기 어딘지 알아?
몰라요.
거봐, 모르면서.
뭐 영양은 2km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와세요.
엄마 여기 걸어왔다며 고가까지.
영양 제가 노인 많이 바뀌었지. 그리고 이런데 여기까지 내가 올 일이 뭐 있어.
아니 엄마 다 걸어다녔다며 저기까지.
아니 여기는 학교 소풍 올 때.
그만 물어봐. 모르는 거야 그냥.
엄마도 그냥 쫓아만 다닌 거야. 잘 몰라.
남들 다 서울 가니까 시내 찍고 왔잖아.
어, 여기서도 시내인가 보네.
나는 여기 또 시내 살았어.
여기
여기서부터는 이제 알지.
그래도 나름 시내 살았네.
시내 부심.
내가 교회가 여기쯤에 살았어. 영양중앙교회. 아니 이쪽.
여기 근처에서 차 돼요? 차 돼요?
가면서 여기 어딘데? 아니야 아직은.
여기 어디니?
여기 이모 산다 그랬잖아. 가게가 한 10개 넘게 10개 있다 그랬잖아.
옛날에
저희 드디어 여기 영양 제가 살던 고향에 왔습니다. 저희 집을 대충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냉면 같은 거 먹는 게
시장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여기 만포식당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와보신 분들은 만포식당 이창가구사 이렇게 숯불갈비집이 있어요. 여기 우측으로 가면은 영양시장이 나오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요 아래 가운데쯤이 제가 살던 저희 친정집입니다. 여기쯤 제 손 보이시나요? 저희 집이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 친정이 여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쪽 길로 가운데.
그럼 일로 오세요, 장모님.
드디어 제 고향에 왔습니다. 저희 이제 점심 먹고 이제 여기서 영양 읍내에서 저는 제가 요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저희 집은 바로 저기예요. 그래서 지금 밥을 먹고 이제 목적지로 가려고 합니다. 나 여기 한 번도 여기서는 식당에서 밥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는데 몇십 년 만에 식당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야, 가서 외삼촌 이름 대면 다 안다. 왜 안 한대? 왜 냉면을 말해? 다른 걸 먹어야지. 있는 걸 먹어야지. 있는 걸 먹어야지 왜? 안녕하세요. 한동식.
여기 냉면 먹으려고 가면 냉면이 여기 없다고. 냉면이 없어.
예, 시간 되면 한번 와서.
요리 돌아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보세요.
네. 아이고.
그럼 유명
그 이름이 뭐야? 유행 반점이요? 유명 반점이요? 아니 집을 몇 년 만에 왔는데 집을 못 찾네.
여기 영양시장입니다. 제가 요 동네 살았어요. 우리 한백산 도깨비님 1월산 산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시장에 있습니다. 저도. 조용하네. 오늘 장날이 아니라서. 영양 전통시장. 영양 전통시장. 아이고, 냉면을 먹는다고. 아이고, 다리야. 아우, 화장실 어디 있대? 아우, 다리야.
엄마 같이 가. 엄마 냉면하고 막국수 중에 뭐 먹어?
짜장면도 있네.
안 돼.
너 일로 와, 내가
아니, 엄마 이렇게 됐지, 이렇게.
괜찮네.
아, 근데
조명이 좋아. 조명이 좋아야지.
그래서 그러지.
쳐가지고 그나마 집을
야, 물 진짜 시원해. 물 먹어. 엄마 상구가 이거 밥통 다 엎질러놨대 이렇게. 사고뭉치네. 점점 그런다.
코피 터뜨려.
진짜 나 출세했다. 야, 출세했어. 영양에 살면서 이런 식당에 한번 와가 밥 한 번 먹었는데 출세했어.
야, 오길 잘했다, 근데.
여기 살면서 식당에 밥을 못 먹어봤다고?
이모 그 식당 짜장면 집에 가서 먹지. 이런 식당에 가서 밥 사 먹을
엄마 출세했다는 말은 지금 아니지.
엄마가 진짜 좋아하시네, 오길 잘했네.
아니, 옛날에 아빠랑 많이 먹으러
아니, 여기가 시내 말이야.
어릴 때 살면서.
그러니까 어릴 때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 돈 사람들이 다 이런 데 와서 밥 먹는 거야.
그러니까 출세한 지 오래됐다고 내 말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라고. 시원하고 좋네.
많이 좋아졌네 여기가.
옛날도 어딨어. 이거 단골 미용실이야. 엄마 단골 미용실. 아직도 그대로 있다.
아, 그래?
이름도 똑같네. 인덕이 미용실.
인사해봐 들어가서.
얼굴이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지. 이름은 똑같아. 그대로야.
여기는 정이 있는 게 아직도 여기에 없어서 다른 데 가면은 안 좋아하잖아, 다른 데는. 근데 유명반점으로 가는 거야, 유명반점.
그러니까 오빠 그 얘기했어, 저기 와.
오랜만에 거기 가서 처음으로 가서 뭐 먹나. 진짜 이거
막
외숙모는 있겠지, 집에, 그지?
만들 수가 있을 적이 없어.
그때 외숙모 있었는데, 집에.
그러니까 보통 아니 그게 아니라 보통 뭐지?
그랬나 보다.
뭐 음식점에서 이거 안 된다 그럴 때 왜 안 되냐 그러는데 여기는 아 그래 이러시.
아, 없을 수도 있지, 안 될 수도 있지.
난 짜장면 먹어야지. 그래서 냉면 또 뺏어 먹어야지 그랬는데 짜장면 안 먹지.
엄마 짜장면 시킬 것 같더라. 아까부터 짜장면 얘기해.
음. 나도 차라리 짜장면 먹고 싶지, 지금.
너 느끼한 거 잘 안 먹잖아.
아니, 지금 냉면을 내가 너무 많이 먹어서 막국수 싫어.
막국수 먹지.
막국수도 많이 먹었어.
나는 냉면을 계속 먹었잖아, 저번에. 근데 별론데 그래서 그냥 먹는 거지.
나 냉면 막국수 많이 먹었거든, 요즘에.
여기서 먹고 맛있어.
그러니까 누가 여기 냉면 먹자 그랬어?
내가 맛있을 때는
어. 시원한 거 먹고 싶잖아. 나도 그러니까 짜장면, 아, 시원한 거 먹고 싶은데, 우동 이런 게 먹고 싶더라, 우동.
우와.
입이야.
아니 왜 볶음면이야?
비요.
물냉면이지, 냉면은.
<laughs> 아니 아니 왜 비냉 먹니?
물냉인데 너 이거?
거의 물냉이래.
왜 지금 비냉 먹니?
자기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지.
자기 먹고 싶은 거 먹는 거지. 아줌마.
영양 반점이면 투명 반점? 나 짜장면도 먹고 싶은데.
닭도 들어있네, 닭.
닭이 들었네.
응.
진짜.
나 닭다는 거 싫어해.
맛있게 생겼다. 비려서.
가위 달라 그럴까?
여기 있어, 줬다.
이게 초계탕 비슷하네.
그래, 초계탕. 초계탕 알아?
알지?
맛있다.
맛있어?
음,
이거 안 해?
맛있대.
괜찮아.
민경아. 야, 니 거 쓰러졌어.
맛있대. 괜찮아. 뭐가 쓰러져?
여기 막 저기 비빔밥 맛있게 하는 데도 있어.
예. 나는 막 양념 넣는 게 좋아.
엄마 쉽지 않아. 쉽지 않아도 돼? 아, 진짜 어릴 때 이런 데 와서 식당에서 밥 한 번 못 먹었는데
이거 식초겠지, 당연히.
진짜 결혼하고 몇십 년 만에 여기 식당에서 밥 먹는.
잘 먹네. 맛있나 봐. 천천히 먹어라, 여보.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보여.
빨갛게 먹는 거야?
아니, 자기 스타일이야.
숟가락이 없구나, 여기.
난 이거 넣고.
물도 넣어도 돼.
국물 맛있네.
그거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근데 더 달라 그러나.
어, 먹어도 달라고.
우리 이거 넣을 거면
냉면 먹자고 하길 잘했네.
난 냉면 좋아하지.
이따가 어차피 저녁에 또 뭐 먹을 거 아니야.
요즘 집에서 입맛이 없어 콩국수 냉면 해 먹으니까 질려.
아,
나도 그런 거만 먹었어.
그래서 집에서 먹는 게 맛이 없는 거야, 이런 게.
그런 거만.
처음에는
맛있다, 야. 아, 맛있다, 야. 먹어봐.
국물이 맛있다.
빨갛게 해볼까, 나도?
육수가 맛있는 것 같아.
육수가 맛있어.
어, 맛있네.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도 맛있어.
이렇게 먹어.
찍어야 돼, 이제는.
여기 양 엄청 많아.
좀 떨어질 걸 그랬다, 먹기 전에.
양이 너무 많다고 물 줘. 주지 말라고 자꾸. 먹고 남겨.
먹기 전에 줄 걸 그랬다고. 그러다가.
안 줘도 주지 말라고.
옛날 할머니랑 엄마랑 대화하던 내가 일로 온 것 같아.
응. 왜 준다 그래. 막 비린내 안 나고.
엄마 오빠는 이거를 다 풀어서 먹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걸 괜찮아, 맞아.
이렇게 먹던데?
난 싫어.
나도 별로.
난 그렇게 안 먹긴 해.
시골 음식, 야, 시골 인심이 후하다 봐봐.
떡볶이랑 괜찮아, 떡볶이.
이 양도 이렇게 많은데, 냉면 얼마야?
괜찮아.
똑같네.
<laughs> 생각을 한 다음에 본 다음에 말해야 돼.
6,000원으로 봤거든.
짜장면 산 거예요. 요즘에 거의 8,000원.
짜장면 어떻게 6,000원이냐? 우동 울면 먹어보고 싶어. 울면이 뭐야? 나 울면 안 먹어봤는데.
울면 면 약간. 한국도 TV 한번 깨게 생겼다.
닭거리 아니야?
어, 아니 그거 틀어놓잖아. 이렇게 다 더우니까 이거 이거 몇 도야?
음.
잘.
김도 짜. 여기는 밥도 짜고 김도 짰어. 내가 기억하기로 밥도 짜고 김도 짜고 청파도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서 먹으면 되는데,
먹은 게 기억이 안 나.
그,
거의 안 먹었어.
아는 사람 같다. 한글 오빠는 작은 집이야. 맛있어. 얼굴 보니까 다.
나와바리 나와바리.
항호 오빠 같은데? 어머. 저렇게 늙었어. 항호 오빠는. 우리 집에 정육점 하던 집에 그 집 오빠의 사촌. 어? 얼굴 보니까 항호 오빠. 항호 오빠.
신기하네. 말해봐. 동식이 말해봐.
와. 근데 별로 이렇게 안척은 안 하고 지내가지고. 근데 알지.
아, 배 맛있냐? 이런 거 설탕 쩔이나? 왜 그냥 배는 맛없는데 이런 데 들어가면 맛있지?
나 알아.
대충은 알지. 아니, 나보다 한 1, 2년 선배야. 옛날에 여기 정육점 했었어.
일본 애니메이션에
옛날에 여기 정육점.
뭐?
센파이.
센빠이가 뭐야?
선배.
아. 비슷하다, 발음이 센빠이가.
비슷한 거 많잖아.
30분 무료 마사지.
아, 맞아. 찍어봐.
엄마 힘들잖아.
찍어도 되냐고 물어보고 찍어야지.
너무 안 걸어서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너무 안 걸어서 못 찍는 것 같아. 걷긴 해야 돼. 우리가 좀
근데 엄마가 몸에 비해서 발목이랑 발이 되게 얇죠.
우리가 다 그래. 발목 얇아. 안녕하세요.
딸, 작은 딸, 저희 사위.
안녕하세요.
네. 뭐 건강해야지. 60년 오빠야. 내가 맨날 속으로 오빠 오빠 그랬지. 아이고, 맛있다고 난리돼요 지금.
맞아, 이제 할매네 사위도 보고 뭐.
응, 아니 가족들이 다 같이 어려 처음으로 엄마 모시고 엄마가 이제 60 넘었잖아요. 그래서 막내 동생이 모시고 있어, 일산에서. 그래서 오늘 다 이쪽으로 일산 그 펜션에 이제 2시에 가야 돼요. 그래서
왔는데 오랜만에 왔는데 저번까지만 해도 집을 찾았는데 집을 못
야, 사장님, 우리 오빠다 그래, 동네 오빠. <laughs> 동네 오빠 만났습니다. 여기 유명 반점 유튜브 하거든요. 난이네 밥상.
아,
유명 반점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났어요. 많이 오세요. 고맙습니다. 인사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자 얼마 안 돼. <laughs> 잘 먹게.
다 나오라 그래.
가서 데리고 와. 엄마, 엄마.
얘기했어. 이모도 오세요.
아니, 엄마 찍고 있어. 앉아 있어. 아니, 앉아 있으라고, 앉아 있으라고. 엄마, 엄마 빠빠이 한번 해봐. 옛날에 이거 한 것처럼 그냥 안녕하세요 해봐. 우리 엄마 여기 펜션 왔어요. 저 봐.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저희 가족들 다 모여가지고 지금 바베큐 하고 있습니다. 알았어. 엄마 이따가 찍어줄게. 가만 앉아있어. 저 움직이면 다쳐. 최대한 앞에 엄마가 좀 찍어보란다. 기저귀한테 자랑하려. 엄마 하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으라고. 내가 쓴다고.
형 라이스 안 먹어요? 라이스?
해리, 해리 얼굴 안 돼?
조금 나중에 먹었지.
얼굴 no?
상관없어요.
인사 한번 해봐. 인사. 안녕하세요. 할머니 사진 찍고 싶대. 차려놓은 데서. 엄마 아니 그거 넘어져. 저기 앉아.
내가 먼저 줘요.
식구 많다. 가족 사진은 딱 찍어야겠네.
엄마 잘 찍어달라고.
슬리퍼 가져온 거 있어.